축사하면서 이십 분 하더라고. 그런 분이 있을까 봐서 나는 설교를 짧게 하겠습니다. 제가 설교를 제일 짧게 한 적은 아주 추운 날 이 성탄트리를 하는데 밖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떨면서 오들오들 하는지 나가서 오늘 말씀은 본문으로 대신하겠습니다. 그랬더니요, 우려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어요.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좌우지간 짧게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요즘 부교역자들이 오면요, 기도를 안 해. 통성 기도를 시켜놓으면 소리가 안 나와요. 그럼 가끔씩 저는 조인트를 깝니다. 이게 기도라고 하느냐. 걱정되는 게 있어요. 저래가지고 어떻게 목회를 할 수 있을까? 근데 요즘 부흥사라는 사람들도 기도를 많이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다행히 여기는 엎드림이야. 그러니까 안 엎드릴 수가 없겠네요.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복음전도예요. 복음전도인데 전제되는 게 있어요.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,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고 권능 받지 못하면 나가서 복음 전해봐야 헛소리라는 얘기예요. 생명이 없어요. 영혼을 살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복음 전하라고 하시면서 전하기 전에 먼저 성령 충만 받아라. 아멘 아십니까? 성령 충만 받아라. 권능 받아야 된다. 그랬어요. 이게 얼마나 엄중하면 바울 사도는 또 죽음을 앞에 두고 뭐라고 했냐면, 내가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.
그렇게 하고 나도 선한 싸움 다 싸웠다. 달려갈 길 다 달렸다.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면류관을 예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다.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같이 복음의 길을 다 달린 사람들에게는 동일하게 이런 복을 준다라고 말씀을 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부흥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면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어요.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직접 삼 년 동안 배웠어요. 동고동락했어요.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기적을 다 경험했어요. 근데 자신들은 이렇게 예수님에게 직접 배우고 동고동락하고 모든 기적을 경험했기 때문에 정말 잘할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오늘 밤 다 나를 버릴 것이다 했을 때 모두가 한결같이 나타나서 아닙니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? 천부당 만부당한 소리입니다. 그때 팔을 걷어붙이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. 베드로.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이 다 주님 버려도요, 나는 아닙니다. 내가 죽는데도 따라가고 어디든지 갈 겁니다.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할 것이라고 했는데도 자기 자신은 그렇게 할 줄 알았어요. 이게 베드로의 본심입니다. 응? 거짓 없이 자기는 그렇게 할 줄 알았어요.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. 근데 예수님 붙잡힐 때 다 도망갔어요. 그뿐입니까? 베드로는 아예 예수님이 가장 고난당하는 그 면전에서 나 저 사람 몰라요. 저주하면 알 수 있어요. 저주하면서 부인했어요. 예수님 말씀대로 닭울음소리가 들려왔을 때 아마 베드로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을 거예요. 내가 이렇게 허약했나? 자책하면서도 숨어 있었어요. 제자들. 문 걸어 잠가놓고 숨어 있었어요. 자기들도 잡혀갈까 봐서 숨어 있었어요.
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자기들을 만나 주셨는데도 우리는 고기 잡으러 간다고. 이 말의 의미는 옛날로 돌아가겠다는 말이에요. 야인으로 돌아가겠다는 말이에요.